지금으로부터 약 1800년 전 한반도를 3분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세력을 다투던 삼국시대, 모두가 탐내던 요충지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당성입니다. 3세기에서 4세기 사이 백제에 의해 처음 지어진 걸로 추측되는 당성은 과거 당항성이라 불리며 백제의 소유였는데요. 그러다 475년경 고구려의 남진 정책으로 화성 일대가 고구려에 속하며 화성당성의 주인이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또다시 555년경 신라가 영토를 점령하며 당성을 차지했죠. 왜 세 나라는 이토록 화성당성을 가지고 싶어 했던 걸까요? 그 이유는 화성당성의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 화성당성은 중국과의 교통로로 중요한 구실을 했고 통일신라에는 청해진과 함께 신라군의 근거지로 사용됐다고 합니다. 일명 아시아 실크로드로 불렸던 화성당성은 사신을 포함한 많은 사람과 물건들이 오가는 다양한 문화의 교류지였습니다. 많은 전문가는 화성당성을 통해 들어오는 물건과 식재료들 때문에 당시에 자연스럽게 시장이 형성됐을 걸로 추측하는데요. 그 시장이 지금의 사강시장이었을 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사강시장은 원래도 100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전통적인 시장인데 화성당성의 역사적 기록을 따라가다 보면 그 시작이 약 1500년 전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본래 사강시장은 바닷물이 드나들던 곳으로 강처럼 하얀 모래가 쌓였다고 해서 사강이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과거에는 상인들이 근처 바다에서 직접 잡은 조개와 각종 해산물들을 팔았는데요. 1994년 시화방조제가 완공되면서 시장의 인근 바다가 토지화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제철 해산물들로 다양한 요리를 해오던 전통을 바탕으로 사강시장만의 요리법들이 남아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사강시장에는 먹거리뿐만 아니라 볼거리까지 다양한데요. 이곳에서 나고 자란 가수 조용필의 문화거리가 시장을 중심으로 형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역사를 증명하듯 독립운동가 집터도 볼 수 있는데요. 1919년 3월 28일 사강시장 장날 약 1000명의 주민들이 모여 만세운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삼국시대에서 형성돼 일제강점기를 거쳐 현재까지 이어진 사강시장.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사강시장이 남아있을 수 있던 이유는 어쩌면 사람 때문이었을지 모릅니다. 손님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상인들. 음식을 팔고 물건을 팔아 이윤을 남기는 것보다 사람들의 기억과 추억, 오랜 역사를 지키기 위해 오늘도 가게를 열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어린 시절 추억을 불러일으키고 또 누군가에겐 따뜻한 정을 나눠주는 정겨운 시장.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매월 2일, 7일마다 장이 열려 여전히 화성 시민들의 든든한 교류지가 되고 있습니다.
사강시장에서 일신기름집을 운영하는 송영덕입니다. 직업이 좋아서 고소해서 그런지 기름이 고소해서 그런지 거기에 괜찮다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한 47년 정도 했습니다.
네, 여기 시장에서 세탁소를 운영하는 이희숙이라고 합니다. <laughs> 진짜 여기는 내 고향이나 마찬가지고요. 네, 여기서 그냥 한참 됐죠. 한 40년 넘었어요, 이 자리에서 산 지가. 이 자리에서 그냥 삼남매 잘 기르고 그냥 잘 자랐어요.
저는 강승자라고 하고요. 저는 여기 24세 시집을 와서 시부모님한테 갔는데 시부모님이 맛지개를 끓여주셔가지고 그 맛지개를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 맛지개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좀 어색했는데 지금은 아주 자신 있게 끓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강시장에서 폭포횟집을 운영하고 있는 황인구라고 합니다. 요새 덥다고 사람들이 수산물들을 많이 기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희 사강시장은요, 수산물이 엄청 싱싱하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찾아오셔가지고요, 신선한 이런 음식들을 많이 맛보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사강시장 상인회장 양진모입니다. 우리 사강시장은 화성시 독립운동의 시작이 된 곳이며 신선한 수산물과 농산물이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삼국시대부터 실크로드의 관문이 되었던 곳입니다. 앞으로 사강시장은 세계 문화 교류의 장이 될 것이며 다문화 음식, 공예품, 문화예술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시장으로 활성화시킬 계획입니다.
사강시장이 다시 한번 아시아의 실크로드로 거듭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